아니, 만원절 그거서 이거 자꾸 크기가 다르더라, 매판.
그림자로부터
뭔 크기?
아, 뭐 미러전이야, 이씨. 뭐야, 얘. 얘 뭐냐, 얘? 쟤 왜 경험치 먹고 가냐? 와우, 샤코가 해방을 놓는구나.
안정된
<laughs> 리신 반, 리신 반속도 뭔지 알아.
아, 제발.
아, 리신 여기 있다.
상대할 가치도 없다.
피 다 깎아놨죠잉?
단검 하나니까.
샤코 못 말리는 샤코인데.
아니, 야스오, 이 새끼 이거 심리전을 안 하네.
균형을 집행하겠다.
삐뚤룩 수도 있고 좋은데?
즉시 하겠다.
야, 이거는.
목표 확인.
형 집 안 간다, 친구야.
요, 이 친구 봐라. 못 쫓아간다, 저. 아니, 근데 저거 250 골드 마이너스라서 저걸 굳이 저렇게까지 먹어야 되나 싶은데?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아, 저만한 치감이 없으니까 이거 안 되겠다.
일치한다.
레전더리. 아, 이러면 나 지금 못 가는데 또.
아, 치감이, 아, 저마였으면 사실 <clears throat> 진작에 더 들어가는 거 많았는데.
그리 가겠다.
응, 안 죽어.
아, 맛있디. 야스오 평타로만 잡을게.
아, 되겠다.
명예로
어?
어? 야, 가자. 어?
어? 좋다이? 좋다.
야, 나 미드 2참인데 이거 아무도 안 오냐? 오픈이 이거 설마? 아, 트런들 또 대깨네.
트런들 챔프 저런 거 챔프 하면 진짜 되게 많더라. 피오라랑 이제 이렐리아?
잭스 이런 거 나오고.
맞아, 좀 사이드 챔프 하는 애들 보면 일반 거의 기준이긴 한데 랭크는 간혹 보이고 뭐 대게
조심스럽게 나아가.
아, 던져버려.
애들이 많더라. 저걸 실수를 한다고? 트런들씨?
와, 새끼 킬딸 치네. 하는 것도 없는데.
저 유지력을 순간 찢으려면 치감이 필요한데? 디감을 가야 돼. 디감을.
방금 야스오 플레이 본 거야.
그림자로
아,
저건 어떻게 맞아줘야 되냐? 호성씨.
저건 맞아줘야지.
아, 저거 어떻게 맞아줘야 되냐? 저거 진짜 어렵다.
와, 진짜 지린다.
진성.
지린성, 지린다미야.
지린, 진짜 지린다. 아,
즉시하겠다.
지린다며?
진짜 거짓말이야.
세스쳤잖아, 한 잔에.
맞췄으면 한 잔 하거든?
안정된 발걸음으로
야스오 무조건 오겠다, 이거.
와, 이거 안되겠다 이거.
아, 이거 안 와? 와, 야스오 존나 그냥 세다.
가치도
내 목표는 이제 트린다미어가, 아, 트린다미어란다. 트런들이 이제 뭘 하든 10death 만들 거야 지금.
우리의 뜻이 일치하면.
예?
아,
예?
플래그 그냥 씨. <laughs>
<laughs> 아씨.
플래그 지대로 세워버렸네.
진짜 어이가 없네. 와.
맞아, 맞아 해버리는 게 진짜 레전드. 난 할 거야. 아니지, 아니지.
나는 이 싸움이 끝나면 가족을 보러 갈 거야 하고 그런 거지 뭐. 이건 먹어야 된다잉. 예, 고양이 물어가야지. 고양이. 고양이 귀여워.
예?
하면서 여기로. 야, 이 새끼 죽여라.
아까비.
존나 약하다.
이 맛이야.
와, 와, 와.
워.
누구 맞았는데? 그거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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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개 아깝다.
워시 기모디.
맛있네. 진 맛있네. 아, 진 맛있네. 진 왜 맛있어 하는지 알겠다. 꽁맛이 지리네. 진이상 마냥.
야, 내 반응 속도 개좋네.
오케이. 이즈 컷.
와, 처형 개사기다, 그냥 진짜. 와.
아. Wow. Skill shot legend.
여기 있다.
이거지, 지금이다. 지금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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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라가스 뭔데? 끝났네, 뭐. 아, 진짜 쉽다, 쉬워. 이게 왜 이렇게 쉽냐? So easy. 앙. 앙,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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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쟤네 뭐 티키타카가 안 된다, 쟤네. 엥? 오, 아, 내 말이 곧 flag인가?
오픈 당첨되게 해주세요.
야, 너가 하면 안 된다고. 간다잉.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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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안 돼요. 안 돼요. 아잉.
이런 거를 누가 만, 에?
저런 거 안 맞지? 절대 안 맞지. 앙.
아, 근데 진짜 카르마 아기도 존나 사기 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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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로와.
와, 좋다, 씨.
앙. 피해주고. 앙, 피해주고. 앙, 여기?
아, 유성 들길 잘했다. 존나 깔끔하다.
앙. 이거 진짜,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게 뭐해? 아까.
앙. 얘? 이렇게 들어온다고? 너 그러 죽어요. 이렇게. 앙. 죽는다니까, 이렇게? 이거 어쩐데? 이거 어쩔 건데? 앙. 아, 오케이, 죽어, 죽어. 그냥 부연포 가고. 아, 치감 갔냐, 우리? 아무도 안 갔지. 내가 치감을, 내가 일단 먼저 갈게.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고연포 창전. 이거는 바로 이거지. 아, 까비. 앙. 겁나 세죠? 자, 계속 또 쌓아. 고연포 쌓아. 고연포 쌓고 돌돌돌돌돌돌 쌓아. 쌓은 상태에서 리신한테 또 싸지게 해야지. Like this. 그리고 쭉 빼. 맞아.
아, 씨발.
<laughs> 무한의 굴레다 이게. 자, 그리고 저 풀 있거든요. 바로 고연포 창전하고 리신 아카.
<clears throat>
와, 그래도 우리한테 안 된다. 그래봤자다. 그래봤자. 필멸자 나오고 무대까지 나오잖아? 그러면 진짜 내가 지옥을 보여줄게. 지고쿠 지고쿠 미세테아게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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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플래시를 쓴다라.
아무도 안 맞아.
와우. 지르다. 앙.
아이, 또 전까지는 좀 앞으로 나가지도 말라.
재밌네.
아, 당연하지.
확인.
그러면
아, 병사 있을 때까지 기다려. 아, 너가 그런 말 하니까 못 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아하.
나이스.
<laughs> 와, 모르가나 개 이쁘다 진짜. 개 멋있다. 아, 또 앞라인이.
아따라 아따리야. 아씨. 아, 승우야, 회피하지 말고.
아, 앞라인이 또 없네.
아무 말 없다고?
주사위 두 개 중에 하나만 쓴 거잖아. 빨리 하나 더 돌려.
또 돌렸어. 아, 규태 포탑 세우면 되지 뭐.
그지?
아까 포탑 앞으로 나가지 말라.
응.
와, 근데 나이스.
야, 이제 플래그인데 이거?
와, 진짜 왜?
이거 앞으로 나가지 말라 하면은 그거네. 아, 다음에 또 써먹어야겠다. 아, 애쉬, 애쉬.
아, 뭐야? 어?
애쉬 한 번 안 뜨나? 어?
세상을 평정해주지.
아, 진짜 나 한 번만 해보자.
아, 진짜로 내 거야. <laughs> 진짜로 내 거야 이거는.
아, 진짜 한 번만 해보자, APC.
아, 진짜로 내 거야 이거.
나 진짜 AP. 아,
아, 승우 하고 싶어?
진짜로.
야, 여기.
저번에 저, 야, 그게 AP 시급하잖아. 나 APC 할 거라고.
아, 진짜로 내 거지, 이런
나 승호 여기
아, 좀 꺼져.
진짜로. 아, 진짜로 내 거지, 이런 그지?
아, 제발.
아, 너가 뽑든지 그냥 주사위 빨리 돌리던지.
아, 주사 돌렸어. 나 하나밖에 없어.
아니, 와, 진짜 왜 이래.
와.
아, SC.
쌀?
어?
조이가 없어. 쟤 끌어야겠다.
아니, 원딜 위주로 끌어. 저 트리스타나랑 퀸. 재수없잖아. 딱 봐도 그냥. 봐봐, 저 활짝 웃음꽃 만개했잖아, 트타. 저거를 이제 울상으로 만들어주자.
나 이제 킨한테 실명 한번 맞으면은 나 눈 한 번 못 끈다.
야, 너가 실명이 돼봤자 기계가 실명이 뭐가 필요해. 그냥 레이더 자기장 뭐 적외선 탐지해.
이거 옛날 고철 로봇이어서 그런 거 없어.
아, 그래? 눈에 있는 카메라가 전부구나.
저 카메라도 아니야. LED 앞, 원래 앞에 안 보이는 애야.
그럼 어떻게 움직여?
그냥 작동된 대로 프로그램대로 움직이는 거야.
뭐.
아, 이거 설마. 와.
아, 쟤한테 경각심 심어주는 거야.
끌면 웃어?
하하하하. 여기. 아니, 기억하고
오! 좋았다잉. 됐어. 이거면 됐어. 할 거 다 했어. 아마도. Maybe.
경각심 심어주니까 끌리잖아.
아, 탈진. 아, 너무 좋아. 탈진이 두 명이네.
아, 씨발.
미친 거 아니야? 쟤 탈진 다 빠졌거든? 그랩 좋았다잉. 보주나, 보주나.
끌어갈게요.
보주나. 아, 깝이다. 퀸 맞았으면 딱인데.
여기요. 어, 어.
예? 죽었다고요, 얘? 까비.
아, 진짜로.
아.
아, 일로 와.
아, 진짜로 뭐하냐고, 진짜로.
<laughs> 예. 저기 뭐지?
앙? 죽더라도 그냥 딜하고 죽어. <laughs> 이게 풀까지 뺐다고요? 개꿀인데 이러면? 개꿀띠 개꿀띠. <laughs> 오! 좀 좋았다잉? 야, 또리스타 하나 큰다.
빨리 뭐 안 되잖아.
간다잉.
여기. 아, 빼. 또로로로.
들어가세요.
야, 일로 와.
까비. 날카로웠는데.
나도 그만.
아, 붕. 앙, 앙. 오, 승우씨, 오, 좋았다잉? 벽 잘 봤다잉? 미쳤네.
와우.
오, 섹시!
나 그냥.
어.
그림이 없는 걸.
오.
트릴랄렐로 트릴랄라.
트랄랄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
이랬다가
이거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봄바라딜로 봄바라돌라.
<laughs> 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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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르.
봉봉봉봉봉봉봉 랄라야.
<laughs> 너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밖에 몰라.
와, 근데 씨발 카서스 왜 라바돈으로 쳐가냐? 아기 안 가고.
야!
아.
트랄랄렐로 트랄랄라.
마시고.
아까부터 박네 퀸 자꾸. 박는 거 꽤 좋아하네.
나이스.
트랄랄렐로 트랄랄라.
<laughs> 트랄랄랄레로 트랄랄라.
야, 일로와 일로와. 라인 지워. 그러면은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봄바라델로 크로코델로
<laughs> 봄바르디로 그러고 아 트랄랄레 트랄라.
리릴리 라라라.
씨, 어이가 없네.
퉁퉁퉁퉁퉁퉁퉁 사우루. 얘가 존나 무섭게 생겼어.
슈, Let's go. 오, 킹궁 맛있네 근데. <laughs> 먹고 빼기. 야, 야. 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laughs>
맞다 들고 있는 애가 뚱뚱뚱뚱뚱뚱뚱 사우루.
릴릴리 랄렐라.
리릴리 라랄라. 그게 그 코끼리 선인장.
<laughs> 릴릴리 랄렐라. <laughs> 앙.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어어어.
아, 자, 트랄랄라 트랄랄라 트랄랄라. <laughs> 봄바르디오 봄바르디오 크로코딜로 프르프르 파타핌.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라.
<laughs>
브르 브르 파타핌.
뚱뚱뚱뚱뚱뚱뚱 사우르.
뚱뚱뚱뚱뚱뚱 사우르.
<laughs>